예쁘다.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너무 이뻐.
안녕하세요. 저는 함경북도 해령에서 온 고등학생 한옥선입니다. 북한에서 소학교도 다니지 못하고 북송으로 인해 꽃, 가족들이랑 모두 헤어져가지고 꽃제비 같은 생활을 했던 전데요. 남한에선 천안 병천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오늘 이만갑에서 제 얘기 모두 공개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몇 년도에 왔어요, 한국에?
저는 이천구 년도에 와가지고 이천십 년도에 입국한 것 같아요.
지금 몇 살이세요?
지금은 스물한 살이요.
스물한 살인데 여고생.
네.
그 나이랑 상관없이 고등학생이 되면 다 피부가 그렇게 고등학생 피부인가 봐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고등학생이 되게 됐어요?
아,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제가 공부를 일단 그쪽에서 못했으니까 기초가 아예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원에서 처음부터 아예 오 학년 이렇게 입학시켰어요.
몇 살 때?
그러니까 열다섯 살.
열다섯 살.
아, 열다섯 살인데 오 학년으로.
네, 그래서 나와, 나와서도 그렇게 입학하려고 했는데 그때 많은 생각을 했었죠. 혹시 뭐 검정고시 볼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니면 대안학교에 가는 게 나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그냥 그러면은 한국 애들이랑 적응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일반 학교에 다니자, 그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쭉 삼 년 이렇게 더 적게 이렇게 다니게 됐어요.
오.
병천에서 학교 다닌다고요?
네.
순대 유명한 곳.
<laughs> 네, 거기 미용고라서 지금 특성화고로 바뀌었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미용이 꿈이니까 그쪽으로 학교 갔죠.
미용이 꿈이에요?
네.
왜 미용이 꿈이 됐어요?
예전에 미용샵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요?
네, 그때 할 때 뭐 손님들이 솔직히 말해서 미용실 가면은 뭔가 변화하고 싶어서 가잖아요.
음.
아니면 음. 기분 전환이 확 되잖아요. 여자 같은 경우는 특히도 그런 사람들이 간혹 와서 만족 못하고 갈 때가 많아요.
네. 그럼. 화내고 울고 막. 어.
네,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그 모든 분들한테 제가 만약 만져줬을 때 다 만족하게끔 좀 다 행복하게 이렇게, 이렇게 가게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귀여워.
귀여워.
아라 언니 보니까 어때요? 머리 모양이나 이런 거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예뻐요.
아,
일단 너무 예뻐가지고.
흠을 하나 잡자면 좀 아쉽다. 요것만 좀 고치면 더 좋지 않을까. 네, 솔직하게. 그냥.
솔직하게.
네.
어, 아라 언니가 이렇게 몸도 되게 마르셨잖아요.
음.
그래서 머리 다 넘기고 머리띠 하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쁘죠?
저 젊어 보이고.
네.
결국은 지금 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뻐요, 지금.
머리 넘기래, 뒤로 이렇게, 이렇게.
아란이 또 진짜 동기네.
이렇게?
진짜 어울린다.
어, 진짜.
어, 훨씬 얼굴이 예쁘다.
오, 얼굴도 작고.
목도 길고.
아, 이거 아이가.
그러면 뒤에 있는 이명선 선생님 봐봐요.
저분 좀 어떻게 좀 멋있게 안 될까요?
<laughs> 일단 머리가 너무 짧아서.
예, 어떻게 좀 멋있게, 어떻게 방법 좀 어떻게.
멋있게요?
예, 저분 좀 어떻게.
컨설팅 좀 해봐요.
왁스 좀 세워주면 되지 않을까.
왁스로 세워라. 여기를.
세울 데 없어.
그죠?
네.
세워?
장감독의 눈 봤어?
여게 인민군 머리거든, 여게.
아, 어쩐지 많이 본 머리 같아서.
어.
아니 사실 그 너무 지금 귀엽고 밝고 그런데 고생 한 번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음.
느낌이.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탈북할 때 뭐가 좀 가장 힘들었는지 궁금하네요.
음.
아, 제가 사실 그 이천칠 년도에 온 가족이 탈북 시도를 했었어요. 근데 음. 딱 태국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한국으로 올라오는 찰나에 북송이 된 거예요. 가족 전체가. 어떤 주변 사람의 신고로 인해 가지고 중국 공항에 붙들려 가서 그때가 진짜 힘들었죠. 온 가족이 붙들렸으니까 막 뭐라 해야 될까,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이젠 죽었나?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때 저는 어리니까 언니랑 엄마랑 아빠는 단련소에 갔었고 저는 구호소로 보내졌었어요.
아.
구호소는 어떤 곳이에요?
구호소는 강제로 고아가 되거나 아니면 고아인 애들을 관리해주는 곳이에요.
아, 고아원이구나, 일종의.
네, 처음에 갔는데 너무 허름한 거예요. 진짜 한 달에 한 번 씻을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안 되고 화장실도 없고.
아니, 화장실이 없으면 그 용변을 어디다 봐요?
땅 파고 하든가 아니면 쓰레기장 같은 데 가서 몰래 이렇게 숨어서 하든가. 또 휴지도 없거든요. 휴지가 없으니까 막 옥수수 껍데기 같은 거 아니면 옥수수 다 밝으면 송채기가 남아요.
아유.
음.
그걸로 쓰던가 나무 이파리를 주워가지고 막 이렇게.
아유, 그 어린 것들이.
그리고 일단 하루 종일 일만 시켜요.
무슨 일이요?
단련되네.
어린아이한테?
그때 가을이었거든요.
예.
저희가 북송된 시기가 가을 거지를 그냥 죽으려고 시키는 거죠.
어떻게 견뎠어요? 살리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들었는데 뭔가 여기 안 있으면은 엄마가 나를 못 찾아올 것 같은 거예요.
음.
다른 데 가도 엄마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음. 거기는 이렇게 휴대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전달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 무조건 있어야겠다. 힘들어도 엄마가 와 찾아올 테니까 그렇게 견뎠던 것 같아요.
아.
내 딸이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있는데 진짜 애기거든요.
네. 그렇죠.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 정도 되는 애가 가을 거지하고 거기서 그러고 살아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안에서?
와.
그 아버지 어머니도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
당연하죠. 그때 뭐 아빠 같은 경우는 남자니까 탄광 같은 데 보내죠. 석탄 캐거나 아니면 나무, 아니, 이렇게 땅굴 파고 들어가서 금 캐거나 이런 거거든요.
예.
네, 엄마는 그때 저 때문에 제가 글을 모른다고 했던 이유로 엄청 맞았거든요. 전에 엄마가 북송되면은 만약에 보위부 사람이 너한테 혹시 너 글 아냐고 물었을 때 아, 모른다 하라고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저 글 기역자도 몰라요 이랬는데 엄마한테 네 자식 교육 안 시키고 뭐 하냐고 엄청 때리는 거예요.
아, 어떡해.
근데 그 보위부 사람들 이렇게 구두를, 네, 구두를 신고 있어요.
보는 앞에서.
이렇게 거기 그때 당시에 무릎 꿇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있었거든요. 근데 구두를 신고 있는데 되게 뾰족해요.
예.
그걸로 엄청 차는 거예요. 그때 엄마가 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이렇게 태어났을 때부터 몸이 아팠거든요. 척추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제대로 항상 통증을 안고 살아요.
네.
근데 보는데 너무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아, 막 울어야 되겠는데 울면은 또 혼나요. 뭘 잘했다고 우냐 이런 식으로 또 맞아요.
예.
울음 참고 막 이러고
엄마가 눈앞에서 구둣발로 맞는 걸 봤어요?
음,
봤죠. 옆에 있었으니까. 그때 이후로 약 보위부 사람도 보면 정말 막 온몸 다 떨리고 막 너무 무서운 거예요. 한국 와서, 와서도 경찰 아저씨도 보면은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도망가야 될 것 같고 숨어야 될 것 같고 막 그래서
한국엔 같이 왔어요?
자,
부모님도?
엄마랑 도, 돌아가시고
네.
에?
부모님은 다 돌아가셔.
북한에서요?
네.
혼자 왔어요?
언니랑 친언니랑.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요? 젊으실 텐데?
젊으신데 그 아빠는 그때 북송했을 당시에 단련대에서 돌아가셨다고 소식이 와가지고 그때 아. 그때 보고 못 봤어요.
아니, 얼마나 고생을 시켰으면 사람이, 젊은 사람이
아.
뭐 굴이 무너져서 돌아가셨다고 갱도가 무너졌다고.
갱도분을 했다고? 근데 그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시신도 못 받았...
근데 시신도 못 봤죠.
엄마는요?
엄마는 제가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 아프셨으니까 계속 병으로 앓다가 마지막에는 배에 막 물 차고 막 근데 치료 못 받고 약, 약물 투하 못 하니까 돌아가셨거든요.
와.
아유.
엄마가 마지막에 엄마가 유언 남긴 거예요. 너희 한국 가라고.
엄마가?
한국 가서 좀 잘 살아달라고 막 이러면서.
아니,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일을 겪었어요. 진짜 이거는, 이건 정말 나쁜 사람들이 이게 사람도 아니지, 이게.
나쁜 놈들이야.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세상에.
사실 그 전까지는 제가 막 충성심이 되게 많았어요. 막 북한에 대한 충성심이 엄청 강했는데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 막, 막 뭔가 나라가 내 부모 뺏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여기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막 이런, 이런 생각 들었었어요. 근데 마침 언니가 저를 데리고 탈북으로 이렇게 하고.
아, 다행이다.
진짜 내가 이 장면.
오늘 옥선 씨가 그 힘들게 겪었던 그 북한 구호소에서 겪었던 일을 알려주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그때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오셨다고 해요.
네.
그래서 사우스포 여러분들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응.
점심시간.
네, 옥선 씨가 이 약간 쓰레기 더미에 이제 있는 모습인데 여기에는 왜 간 거예요?
저게 하루 종일 일하다가 일 다 끝나면 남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시간에 혹시라도 쓰레기장에 가서 뭐가 있을까? 혹시 뭐 주워올 게 있을까 해서 간 거거든요.
아,
근데 딱 쓰레기장 가면은 막 땅 파거나 막 이렇게 막 드시면은 구리 같은 게 나와요. 근데 그런 거 몇백 그램 이렇게 모아서 팔면은 꽤 돈을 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고 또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게 있나.
아유.
썩은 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썩은 배를 막 진짜 허겁지겁 먹고 막 그랬거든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그것도.
아유, 썩은 거 먹으면 배탈 나잖아요.
근데 배 같은 거는 듣기에, 아, 어른들이 듣기에 배 먹어, 썩은 배 들어, 먹어도 안 상한다고, 몸
음.
음.
안 상한다고 먹어도 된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아.
아니, 왜 열두 살짜리 아이가 왜 그러고 살아야 되냐고요.
그거라도.
그게, 아유.
집에 쌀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그때 저기가 구호소인데 밥을 줘도 그런 옥수수 쌀 내고 이거 막 찌꺼기 같은 거 못 먹을 거 막 그런 거 주거든요.
아니, 부모님이 안 계시면 애들끼리 있으면 나라에서 먹을 것 같다 안 줘요?
죽지 못할 만큼 줘요.
이야.
저 때 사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내가 정말 살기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차라리 저 다리 보이죠?
네.
저기 다리 보이는데 저 다리 올라가서 아, 죽어버릴까? 아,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실제로.
아니, 그때는 막 힘들다 이런 생각을 못 했을 거 아니에요? 너무 어려서? 그냥 살아야 된다만?
아, 근데 이게 너무 힘들면 자연적으로 생각이 들게 되나 봐요. 이렇게 철이 좀 일찍 들거, 들었거든요.
빨리 들지.
엄마가 아프다 보니까. 그래서 정말, 아, 진짜 죽고 싶었어요.
아.
다음 그림 볼게요.
네.
이 그림은 옥수수 밭에서 옥수수를 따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상황인지.
슬픈, 슬픈 표정이다.
저게 그 구호소에서는 아침에 일어나면 해 질 때까지 일을 하거든요. 근데 저 그림이 옥수수 가을거지라는 그림이에요. 근데 저 때가 가을이니까 진짜 추워요. 근데 보시면 되게 여름 옷이거든요. 근데 여름 옷인데 서서 이렇게 옥수수를 따게 해가지고 동상 걸리고 막, 네,
떨고 있구나, 추워서.
아니 옥수수가 늦, 여름 아니에요? 늦여름?
아니에요.
아니죠. 가을이에요.
추워요.
근데 북쪽 끝이다 보니까 가을이면 진짜 추워요.
네,
옥수수 딸 때가 되면 동상이 걸릴 정도로.
눈이 내린 다음에 따요, 완전.
팔월 십오일이면 눈이 오니까.
여물지 않아가지고.
북한이 회령이니까 회령 지역.
세상에 옥수수 딸 시기에 동상이 걸려서 여름 옷을 입고?
진짜.
근데 정말 많이 일하거든요. 저렇게 일하고 가도 밥은 정말 못 먹을 걸 줘요.
옷 빨래는 해줘요? 구호소에서?
해줄 리가 없죠. 저거를 한 번도 안 빨고 한 번도 못 갈아입고 엄마 올 때까지 입고 있었어요.
아니 그게 몇 달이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 동안?
사 개월.
사 개월 동안 옷을 한 번도 안 빨아준다고요?
빨아주실 리가 없죠. 내 몸도 그때까지 내 몸도 못 빨았었어요.
아.
저렇게 옥수수 따다가 그냥 하나 이렇게 가져가서 삶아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저걸 따가도 마땅히 구워 먹을 때도 없고 삶아 먹을 때도 없으니까.
너무 배고프면 생으로 먹고 싶다는 생각 있죠?
네, 생으로 먹은 적 있죠. 네, 그래서
아, 옥수수를?
생옥수수를 먹을 거야, 배가 고프니까요.
네. 네.
그래, 저거 따다가 들키면은요 엄청 맞아대요. 그게 있는 사람들한테, 관리한 사람들한테.
아.
아니 거기 많은 아이들이 있고 저렇게 옥수수를 많이 따는데 솔직히 저 옥수수 하나씩만 줘도 될 텐데 그걸
저기 구호소라는 게 애들을 위해서 있는 것처럼 저기 고난의 행거지게 갑자기 고아들이 생기다 보니까 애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시설이긴 한데 결국은 그 어린아이들의 인용 착취, 노동 착취를 하고 있는.
가만히 안 두는구나.
예. 걔네들을 너희가 나라에서 그래도 조금씩 굶어 죽지 않게 주니까 대신 너희들은 일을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보면 저 토지 밭에 나가 있고.
아니, 난 그 또래 딸을 키워서 속옷 같은 거는 줘요?
네. 아예 안 줘요.
그러면 저 옷만 준다고 겉옷만?
저거는 제가 북송대 때 입고 있던 옷이요.
입고 있던 옷. 아유.
아니 여자아이들인데 아무리 어려도 속옷은 줘야 될 거 아니야. 빨아 입든 뭐 자기가 알아서 뭐 입든.
줄 이유가 없으니까 안 주죠.
오.
저도 구호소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랑 저랑 미성년자다 보니까 구호소에 넣은 거예요. 근데 방금 속옷 주냐고 했잖아요.
네.
근데 중국에 있다 보니까 중국 속옷을 입고 나간 거예요. 근데 그거를 봤어요.
네.
근데 언니가 들어오면서 깜짝 놀란 게 내가 자고 있는데 속옷을 이렇게 벗겨가는 거예요.
어머.
중국 속옷이라고.
어머.
아유.
그래서 언니가 와서 내 동생한테 지금 뭐 하냐고 막 소리치니까 근데 거기는 근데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 모다 붙어가지고 이걸 벗겨가지고 시장에 팔아서 그 돈으로 이제 음식을 사 먹는 거예요.
아유.
그래서 속옷 지원을 못 받고 나한테 있는 거 지키지도 못해요, 그 안에서.
누가 훔쳐갔던?
거기 같이 있는 친구들이요.
아유.
보호사, 구호소에 들어온 아이들인데 먹을 게 없다 보니까 그냥 눈에는 남의 거를 뺏어가지고라도 내가 먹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뿐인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옷이든 아니면 속옷이든 그렇게 훔쳐가지고 파는 거죠.
아 이건 이게 인간으로서 무슨 인권이라는 무슨 그런 고급 단어 문제가 아니라 이건 이게 사람 대접으로 해주는 게 아니네요, 이거는.
음.
만약에 이제 그 이런 친구들한테 나오는 선물이 있어요. 이제 그 사월 십오일이라든가 이제 그럴 때 간식이 나오거든요. 한 킬로씩. 그러면 이 친구들한테 돌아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책임자 같은 그 사람이 싹 뺏어다가 자기 자기 먹거나 아니면 그거를 장마당에 팔아다가 그 용돈을 자기가 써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옷을 하나도 안 사주고 그냥 일만 시켜요.
아유.
그리고 그 이걸 또 감사가 내려와요. 그러니까 야, 너희 먹었다고 해라. 너희 다 받았다.
맞아요.
안 먹었다 하게 되면 두들겨 맞으니까 나는 엄마가 없고 아빠가 없고 하니까 이 사람 손에서 그래도 붙어 살아야 되니까 나이 어린 아들은 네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 아이들의 인원, 인원수만큼 착취를 하는 거예요.
아유.
구호소 직원들이.
아니,
저희 동네도 그 구호소 그 식모하는 여자가 있었거든요. 거기 들어가가지고 애들한테 그 공급되는 식량 반 이상을 뜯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구호를 하는 곳이지 전혀 구호를 하는 곳이 아니에요. 도움을 주는 곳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오빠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이렇게 좀 예쁘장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럼 거기 관리하는 남자분 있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들 데려다가 자기 발을 씻기게 하고 막 이런 거를 시킨대요.
맞아요.
아유.
그런 경우가 사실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맞아요.
너무 진짜 막 속 떨려.
그러니까 자기의 하녀 다루듯이 하거나 그렇게 해서 한다는 거죠?
네. 그쵸.
아, 이 그림 보면은 이제 그 맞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 북한 고소도 이제 아이들을 그렇게 때리기도 합니까?
아, 저게 어떤 그림이냐면 제가 사실은 옷이 너무 허름하다 보니까 옷 달라고 선생님한테 가던 길이었어요. 근데 갔는데 맞고 있는 거예요. 왜 맞았냐면 선생님 저 신발이 너무 신지 못했, 못하게 됐는데 바꿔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이 신발이 어때서 그러냐고 그러면서 막 뺨을 때리는 거예요.
착하네요.
근데 그거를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딱 본 거예요. 그래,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른 친구를 때리는 장면.
네, 제가 그래서 옷 달라고도 못하고 다시 가서 신발이 보면 되게 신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신발이 오죽하면 그랬겠어, 오죽하면.
다
아니 근데 신발을 신을 수 없어요라고 말을 했는데 그냥 그 말만 했는데 때리는 거잖아요.
다 나온 거지, 발가락이라.
딱 신발 보고 그게 어때서 그러냐고. 그게 네,
말로만, 말로 해도 되는데.
정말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가면은 그 장마당에 나가면 꽃제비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떠돌아다니는 친구들이. 그래가지고 그 그 뭐 이런 이제 보안원들이 이제 자기 구역마다 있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들을 다 이렇게 잡아다가 그 구호소란데 한 이렇게 같이 넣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옷 좀 잘 입은 애는 이제 옷을 뺏겨서 이제 팔아먹을 거고 이제 못 입은 애는 이제 한쪽 구석에 가 있고 이제 엄청 막 정말 아닌 게 아니라 생지옥이에요. 그야말로.
근데 거기 열세 살 좀 지나게 되면 애들이 거기서 뛰쳐나와요. 꽃제비로 사는 게 더 나오니까.
음.
그게 차라리 또 배불리 먹거든요.
맞아.
맞아요. 예, 뭐 주워 먹던 어쨌든 간에.
그렇겠다.
근데 나이가 어린 애들은 어디 가서 훔쳐도 못 먹고 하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하고 일하라면 일하고 하는 거예요.
홍사모 씨 그림 보세요.
제가 준비한 이 그림은 이제 제목이 재회인데 서로 부둥켜 안고 막 울고 있는데 이건 어떤 상황인가요?
아, 저 때가 제가 구호소 생활을 하고 나서 엄마가 단련대 생활, 단련대 생활하다가 엄마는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 네, 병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 엄마랑 만난 거구나.
그때 엄마가 저 처음으로 찾아왔을 때 그때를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아, 음.
근데 그때 당시 엄마는 너무 고생해가지고 진짜 진짜 몸에 이렇게 가죽밖에 없는 거예요.
아유,
아, 나는 그, 엄, 그 정말 초라한 엄마 모습에 너무 눈물 나고 일단 엄마가 나를 찾아온 그, 그 기쁨에 막 정말 서럽고 막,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엄마는 제 모습 보고 막 가슴이 무너지는 거죠. 근데 겨울인데 정말 한겨울인데 여름 옷 입고 있고 씻지도 못해가지고 애가 다 막 꼬질꼬질하고 일단 못 먹었으니까 살도 다 빠지고 일단 온몸에 머리니가 득실득실했어요.
아유,
진짜 이렇게 두피가 하얘, 하얗게 될 정도로 진짜 그렇게 머리니가 많았거든요.
아유,
근데 옷, 옷에도 진짜 딱 보더니 너무 못 보겠대요. 빨리 여기서 떠나자고, 여기 못 있겠다고 가자고.
아유,
엄마가 옷도 사주고 또 씻겨주고 그럴게 막 이러면서 울면서 막 데려가는 거예요.
음, 아유.
근데 엄마는 다 엄마 탓이라고 생각하니까. 예.
그
그래서 더 그랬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엄마랑 먹고 살기가 좋을 리가 없잖아요. 엄마도 돈이 없을 테고.
갔는데 뭐 없죠. 집도 없으니까. 그래서 창고에서 어, 뭐 거의 끼니를 못 거늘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면 봄이 그때 음, 막 겨울이니까 먹을 것도 없고 어디 가서 나물 캘 것도 없고 이랬는데 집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사를 가게 돼서 거기서 닭을 또 한 마리 누가 줘서 키우게 됐었는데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음.
근데 닭먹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라도 먹자 이래가지고 엄마가 그렇게 막 버물, 밥처럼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이렇게 비빔밥처럼 이렇게 먹고 그랬거든요.
닭 모이를.
아, 정말.
그 자식이 그거 먹을 때 보는 엄마, 엄마 마음은 진짜 가슴이 찢어질 거 아니에요. 지금 엄마 생각하면 제일 마음 아픈 게 뭐예요?
아, 엄마가 태어났을 때부터 아팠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맨날 밤이면 이렇게 사람 아프면 이렇게 시름소리 내잖아요. 그게 안 빠지는 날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왜 여기 엄마, 엄마 딸로 태어났지 말고 원망한 적이 엄청 많아요. 살아계실 때도. 네, 너무 미안한 거예요, 지금에 와서.
지금 상상도 못할 아픔들을 겪고 그게 상처가 돼서 남아있을까 봐 좀 걱정이 돼요. 지금 뭐 말도 예쁘게 하고 귀엽고 뭐 이렇게 하지만 지금 상처가 좀 남아 있어요?
그쵸. 아무래도 없어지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또 그게 지금 제가 한국 사회에 살면서 많은 도움도 주거든요. 이게 여기서 살 때 내가 정말 힘들 때가 많아요, 솔직히. 그럴 때마다 아, 내가 그때 그랬는데, 그러고 살았는데 왜 이런 거 가지고 힘들어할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막 그래서 자기 자신을 내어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
지나고 보니까.
수원 씨 어떤 기분이에요? 지금 얘기 듣고.